자, 우리 타로님께서 레드오피온의 수염 제조해달라고 삼 세트 맡겨주셨습니다. 자, 그럼 가보겠습니다. 성공 확률이 극악이지만 그래도 될 놈은 된다. 자, 끄지 않고 바로 가겠습니다. 고! 어, 어떡해. 어, 되나? 제발. 얍. 얍. 아, 오! <laughs> 오! 와, 이거를 원큐에! 와! 오! <laughs> 와! 어, 대박인데? 와, 역시, 역시, 보셨죠? 백갑, 백갑 오너. <laughs> 하데스, 하데스 백갑 오너. 와, 너무 좋았다. 와, 한 번에 원큐에? 와, 저도 사실 기대 안 했습니다. 그럼 자, 여기서. 아니, 뭐 솔직히 하나 성공했으니까 나머지 두 개 성공하지 않을 거 아니에요. 한 세트 성공했고, 두 세트 해서 될 확률 낮은데 멈, 멈출까요? 예, 솔직히 될 확률 낮, 아, 계속 가라고? 알겠습니다. 아하, 이것도 상남자식으로 또 계속 가라고 하시네요. 자, 첫 번째 성공했으니까 뭐 두 번째는 그냥 마음 편하게 하겠습니다. 오, 너무 다행이네. 과연, 과연, 아, 실패. 그치. 자, 아니, 이제 한 세트 남았어, 이제. 나는 개인적으로 솔직히 멈추고 싶거든? 다른 장소 추천받습니다. 아니, 근데 난 솔직히 멈추고 싶은데? 딱, 딱 멈춰서 이거 싹 다 팔고 여의주 사면 딱인 것 같은데. 그럼 제가 뭐, 제가 멈추자고 할까요? 음. 여기서 이거 팔고, 팔면 여의주 사는데 버티시죠? 어차피 하나 성공했으니까.
하나 더, 하나 더 뜰 것 같다고? <laughs> 알겠습니다. 아, 난 여의주 사, 사, 사는데 보태는 게 좋을 것 같은데. <clears throat> 분수 옆에? 여기? 자, 그럼 세 번째 제조 가겠습니다. <laughs> 나도 모르겠다. 고! 오! 제발 하나만 더. 이왕, 이왕 하나 성공한 김에 제발. 고! 고! 아, 실패. 자, 수염 세 세트 제조 시도해서 어, 한 세트 성공했습니다. 자, 제조 맡겨주신 타루님 고맙습니다. 어, 다행이네요. 하나라도 성공해서.